벤츠 GLE 클래스 쿠페 가솔린 2.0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견적 안내드립니다. 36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264만 3천원, 리스 월 224만 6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145만 1천원, 리스 월 108만 1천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240만 6천원, 리스 월 207만 3천원입니다. 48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236만 3천원, 리스 월 198만 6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143만 8천원, 리스 월 108만 9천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212만 8천원, 리스 월 181만 2천원입니다. 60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221만 4천원, 리스 월 182만 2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144만 1천원, 리스 월 108만 5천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196만 7천원, 리스 월 164만 8천원입니다. 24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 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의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른 차종 장기 렌트 외 리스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프로필 링크와 댓글 상단 링크 확인 부탁드립니다.